자, 오늘 주인공이신 우리 동국대학교 정수용 교수님의 입당식 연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나와주십시오.
아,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 뵙게 되니 저 평생을 통해서 영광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 장경동 목사님께서 환영 연설을 하실 때 기대했던 바 충족될 수 있도록 저 최대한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께서도 주장했던 한미 동맹이라든지 자유수호라든지 기독교 입국이라든지 또 서민을 위한 시장경제, 이 뜻한 바들이 저와 통일된 생각이 견해가 같았기 때문에 저는 입당을 결심했고, 제가 입당함으로 해서 지역사회에 미칠 수 있는 사회단체들, 이십팔 민주동지, 그리고 우리 정수회 중앙본부 이런 회원들도 오늘 제가 서울 간다고 하니까 모두 박수를 쳐주었습니다. 여러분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이 박수 소리가 아마 대구에까지 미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성공하는 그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초대를 해서 이런 장소가 마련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전하면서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 대학에서 강의만 하신 게 아니라 정수회나 담수회나 대한민국의 우파 세력 중에 가장 큰 세력의 가장 앞선 지도자로도 오랫동안 활동을 하셨습니다. 아마 수십만 명이 교수님을 따라서 다 자유통일당으로 오리라 확신합니다. 박수 안 치신 분은 확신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자유통일당에 오늘 입당하시는 우리 정수용 교수님에게 정당복과 꽃다발 증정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장경동 대표님과 우리 김학성 공간위원장님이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분이, 세 분이 저, 저, 김 교수님 저기서 자, 손을 잡고 일단 위로 좀 만세를 한번 좀 불러주십시오. 자, 아니, 음.
자, 사진이 단조로우니까 세 분 손잡고 위로 치켜 올려서 만세를 불러주십시오. 예. 자, 자유통일당 만세. 그대로 서 계십시오. 자, 사진 찍으십시오. 장 대표님 조금 웃어주십시오. 예. <laughs> 자, 촬영 다 됐습니까? 아, 한 번만 더요. 자, 대한민국 만세! 예. 여러분들은 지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분들이 벌쓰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laughs>